자, 오늘은 변신을 하는 쌍날 표창을 적어볼 건데요. 쌍날 표창은 아니지만 변신하는 표창이라서 제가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렇게 변신을 하는데요. 오늘 그 쌍날 표창들을 접어보겠습니다. 자, 종이 한 장이 필요하고요. 종이를 이렇게 놓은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은 다음에 세모를 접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해서 세모를 또 접습니다. 그런 다음에 네모로 해가지고 반 네모를 접습니다. 그리고 또 반 네모를 접습니다. 그런 다음에 펼쳐서 여기 삼각형 두 개가 겹쳐서 네모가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 그러면 그 네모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그 옆에 것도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눕힌 다음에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 보면 여기에 틈이 있어서 여기 이렇게 하면 구멍이 나오거든요. 그럼 거기 구멍을 삼각형으로 이렇게 해준 다음에 한쪽으로 모아서 이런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이거를 8변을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어 볼게요. 저는 이미 8개를 만들어 왔습니다. 8개를 모두 이렇게, 이렇게, 여기 규칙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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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놔주세요. 그런 다음 하나를 이렇게 들고 이거 여기에 꼭지점을 여기 안으로 들어가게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방향을 펼쳐가지고 이 꼭지점을 여기에 접습니다.
그런 다음에 노란색을 연결해서 또 이렇게 세모를 넣어가지고 잡습니다. 또 빨간색으로.
어, 이거 뭐야? 나발이야? 엄마 banana mango. 엄마 음료수.
자, 좀 삐뚤어진 건 다시 세모로 고쳐주시면 더 잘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맨 마지막은 좀 어려운데요. 이거를 하나를 끼운 다음에 이렇게 세모로 넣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이거 꼭지점을 여기로 넣어주신 다음에 이거를 여기에 쪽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쌍날 표창 완성! 자, 이제 이렇게 변신시켜 볼게요. 변신이 안 되는 경우는 뭔가를 잘못 접었을 경우이기 때문에 다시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빠질 때에는 다시 넣어주시고 다시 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계속 빠질 때는 꾹꾹 눌러주는 것이 좋겠죠? 이걸로 만들어 보기는 지금 시간이 다 됐으니까 이걸로 보겠습니다. 안녕!